환영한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안영미, 너 드디어 프리티 보이즈 크루에 합류하게 됐어. 이제 공연 쫓아다니지 않아도 돼. 매일매일 그들을 볼 수 있다고. 이제 내가 여자라는 걸 들키지만 않으면 돼. 빨리 보고 싶다. 우리 황민현. 아, 그리고
아, 시끄러워. 너 신입이야? 귀엽게 생겼다. 몇 살이야?
저 19살이고요. 안영철이라고 합니다.
아, 동갑이구나. 야, 말 편하게 해. 우리 팀은 자유로워가지고 동갑끼리 다 친구하고 그래.
그럴까?
아, 어제 밤새 연습했더니 몸이 찌뿌둥하네. 여잔 이런 거 드는 거 아니야.
여자? 어떻게 알았어?
아까 네가 말할 때 들었지. 들키면 안 된다며.
귀가 되게 밝구나. <laughs> 아, 미안해. 나는 그냥 춤이 좋고 이 팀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들어온 거야.
괜찮아. 나 입 엄청 무거워. 걱정 마. 넌 내가 지켜줄게.
안녕하십니까?
네가 신입이가?
예.
와, 야, 신입이 선배랑 노닥거릴 시간도 있고. 똑바로 해라. 내가 네 지켜볼 테니까. 어?
예, 알겠습니다.
야, 내가 말 시킨 거야.
아, 저,
다들 왔니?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너 신입들이랑 인사했어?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 네. 너 영철이라 그랬지?
예.
너 다시 보니까 오밀조밀한 게 아담하고 여자 같다. 어?
에이, 단장님 이렇게 막 생긴 여자애가 어디 있어요?
아, 딱 보니까 그 남상이네.
어. 이쁘단 얘기는 아니었고 자세보니까 남상이네.
네.
어. 야, 그건 그렇고 이번에 그 전국 비보이 배틀 이거 진짜 중요하다. 어? 우리 팀 이기겠다고 다른 팀들이 막 벌떼처럼 도전을 해올 거란 말이야. 어? 야, 그래도 우리 팀엔 춤 되고 외모 되고 이 투탑이 있어서 안심이 된다. 어? Pretty Boys, 아 투탑! 예! 야야야야, 니네 이럴 게 아니라 니네가 연습했던 거 좀 동생들한테 보여줘. 어?
아, 단장님. 우리가 벌써 나설 짬이 아니죠. 야, 다니엘하고 민현이 니네 나가서 해봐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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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진짜. 이래서 니네가 안 되는 거야. 야, 선배들 하는 거 잘 봐.
예,
어? 잘 보라고. 오케이.
아, 우리가 또 나서야 되는 거야?
Go, let's get it.
아, 좀 잘 봐, 그러면.
예.
One, two.
오케이, 따라해. Go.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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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야. 야, 됐어, 됐어. 야, 됐어, 됐어, 됐어. 어? 야, 선배들 웨이브가 느낌이 다르잖아. 어? 야, 그리고 이 배틀할 때 초반 기선제압이 제일 중요해, 알지?
아, 그렇죠.
몸싸움 이기면은 반은 이긴 거야.
이야.
오케이.
몸싸움 연습 한번 해보자.
네.
Go!
그래.
좋아. 아, 다니엘하고 지현이. Go! 좋아. 야. 오케이, 야. 야, 봐주는 거 없어. 오케이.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야. 오, 좋은데?
좋아.
와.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야.
아, 민현이랑 민규. 좋아.
밀어, 밀어, 가슴.
그렇지. 야. 아, 봐주지 마, 봐주지 마. 오, 좋은데.
Yo,
Go, go, 예.
야, 영철 이리 와. Come on. 영철.
아, 영준이 나랑 한번 해.
잠깐!
그럼 뭐 하는 거야?
그 선배님 옷이 올라와서 이렇게 내려드려요.
안 올라갔는데, 안 올라갔는데요?
야, 너 생각보다 기선제압 잘한다. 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어. 야, 그럼 뭐가 또 고민할 게 뭐가 있지? 아, killing part. 이 killing part 때는 이 복근이 또 다 공개가 돼야 되거든.
그럼 여자 팬들이 막 쓰러지거든.
그렇죠.
어? 두 명씩 딱 지어가지고 이 복근 까는 거 이것도 연습해야 돼. 오케이. 그러면은 세연이랑 민규가 먼저 해봐.
저희가요?
많이 했으니까. 오케이, go.
오케이, let's go.
Let's get it. Go. 예. 야, 좋아. 좋아. 야, 와. 야, 이 원팩 느낌 있잖아, 원팩. 어? 야, 이거.
아, 벌써부터 이게 여자들의 함성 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야, 이 원팩 아무나 갖는 게 아니야. 어, 알지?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다니엘하고 영철이 같이 해보자.
아, 죄송한데 그게요.
네.
이게 사실은.
저기 단장님, 영철이는 안 돼요.
어? 뭐야?
왜 안 돼?
왜?
뭐 안 돼?
왜?
배렛나룻이 더럽게 나 있어요.
아니, 베렛나루?
네.
야, 베렛나루는 다 있는 거 아니야. 나도 있어, 베렛나루. 나도 있어. 야, 다 있는 거야. 자연스러운 거라고. 그게 뭐 어때서? 다시 한번 보여줘? 보여줘? 똑바로 봐. 이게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아, 자연스러운 거야. 그게 뭐 어때서?
아, 그게 아니라
뭐 문제 있어?
빨리 봐.
가슴에
가슴에 뭐?
그 매생이가 막 흉측하게 나 있어요.
매생이?
네.
아니, 매생이가 뭐 어때서? 아, 가슴에 털이 있을 수 있지. 뭐 어때서? 그게 뭐 어때서?
아니, 반장님 디스하는 거야 지금 뭐야?
어?
그게 아니라 완전 바야바야, 바야바.
바야바, 바야바. 야. 아, 나 진짜 어이없네. 야, 그 결국 이 털 때문에 못하겠다는 거 아니야. 어? 야, 야, 아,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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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선배가 말하는데 웃어? 선배가 말하는데 웃어?
아, 잘못했어요.
네가 매생이를 알아?
잘못했습니다.
야, 네가 매생이 알아?
아, 잘못했어요.
야, 네가 매생이 따봤어? 아, 진짜 완전 열받네. 섹시미를 알아, 네가? 아,
야야야, 니네 단장님 말씀하시는데 왜 이렇게 개겨? 어?
나는 솔직히 오늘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더 이상 연습 못하겠다. 니네끼리 해. 알았지?
아, 죄송합니다.
니네끼리 하라고.
아, 단장님.
아, 단장님.
아, 진짜 열받아가지고 진짜.
단장님.
아, 됐어!
아, 단장님.
야, 안영철.
예.
아, 너 때문에 단장님 화나셨잖아. 이게 뭐야?
잘못했습니다.
야, 니들이 애들 교육 똑바로 시켜. 알겠어?
너 원팩 만들어.
아, 예.
선배!
아, 단장님.
선배! 매 선배!
다니엘 선배님, 저 정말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괜히 낭패를.
빨리 나가라, 들키기 전에.
야, 뭐야? 너 알고 있었어?
그럼 내를 뭘로 본 건데 그럼? 어? 맨날 공연할 때마다 제일 열심히 응원해준 팬을, 어? 안영미!
그랬구나. 그랬구나. 그래서 날 모른 척 해주고 안 들키게 도와준 거구나.
도와준 게 아니라 늘 내 옆에 두고 싶었던 거다. 난 네가 응원해서 좋았어.
내가 좋아도 되니까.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안 좋아해 주셔도 됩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뭐 하고 있어?
뭐 하는 거야?
에이, 모르겠다, 이씨.